지금 경주 원성왕릉에 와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것, 제 뒤로 보이는 것은 경주 원성왕릉이고 괘릉이라고도 합니다. 이제 경주 원성왕릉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개설 통일신라 시대의 제삼십팔 대 원성왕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능이며 괘릉이라고도 불립니다. 사적 제이십육 구며 경북 경주시 외동읍 괘릉리에 위치합니다. 내용. 원성왕릉은 원형의 풍토분으로 앞에 석상을 놓고 아랫부분의 주위에는 호석을 두르고 십이지신상을 새겨 장식했습니다. 봉문의 지름은 약 이, 삼 미터, 높이는 약 육 미터입니다. 봉문 주위에 십이지신상을 배치했는데 이것은 신라의 특유 양식입니다. 괘릉의 십이지신상은 통일신라 시대의 것으로 가장 우수하다고 평가됩니다. 또 괘릉엔 능 입구에 세워진 석상으로도 유명합니다. 북문에서 남쪽으로 약 팔십 미터 떨어져서 길 양쪽의 북쪽으로부터 돌사자 두 쌍, 각기 한 쌍씩 문인석과 무인석 그리고 화표석 한 쌍을 차례로 배치했습니다. 통일신라시대 석조물로는 그 조각수법으로 봐 극히 우수한 것으로 손꼽히며 특히 강한 인상을 주는 무인상은 얼굴 생김새나 표정, 수염 등으로 봐 동양인이라기보단 서역인의 모습을 한 것으로 판단돼 당시 신라인들의 국제적인 교역 관계를 생각하게 하는 데서 주목을 끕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